안녕하세요. 양산 톤도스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. 오늘은요, 어머니들한테 우리 큰 새우 있죠. 대하라 그러잖아요. 아주 큰 거요. 시장에 가면은 이렇게 팩에 열 마리씩 들어있어요. 요 대하 요리인데 이걸 새우를 튀겨서 쉽게 말하면 새우 탕수육이에요. 이거를 튀겨서 탕수육처럼 해서 먹는 건데, 대개는 새우 그러면은 이, 이 몸체를 껍질을 다 까고 머리도 띄고 하잖아요. 저는 머리 통째로 할 거예요. 튀겨놓으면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 그 대신 손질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여기 어머니도 한 마리를 제가 나머지는 손질을 했는데, 요 대하가 요 껍질 이렇게 붙어 있으면 요 머리 부분을 놔두고요. 요 껍질을 이렇게 까세요. 잘 까져요. 이렇게 뺑 둘러서 이렇게 꼬리 부분을 요 부분을 붙여 놓으세요. 요, 요 밑에까지 다 까시면 요 살찜을 다 먹을 수 있고, 머리 부분은 두시는 게 새우를 튀김했을 때 이 머리 부분이 맛있거든요. 씹어 먹어도 그게 요게 다 합쳐서 열 마리, 한 팩에 들은 열 마리면은 식구 한 세 명 정도는 후하게 먹을 수 있거든. 요렇게 새우를 손질해 놓으시고요. 여기다가 이 새우를 튀기려면 가루가 있어요. 튀김 가루가 아니고 감자 백 퍼센트 전분, 가게에 가면은 전분이 있어요. 꼭 그거를 사용하세요. 그러면 훨씬 맛있어요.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야채가 있는데요. 여름에는 제가 이제 밭에 뭐 도마도 같은 거 익히면 빨갛게 익은 도마도를 제가 이 소스에 넣거든요. 몇 개를 쓰면 훨씬 맛있는데 겨울에는 없잖아요. 그러면 우리 스파게티 같은 거 할 때 이 도마도 홀이라 그래. 어긴 것도 있고 뭐 잘라서 한 것도 있는데 저는 통으로 된 거를 사용해요. 그러면 훨씬 맛있어요. 이제 이거 까갖고서 이렇게 보면은 통으로 돼 있어요. 이렇게 덩어리가 있어요. 이런 부분이. 이걸 한 두 개 알이 많이 넣어요. 삼분의 이 정도. 이 정도의 도마도 양을 케첩을 사용 안 하고 이 도마도를 사용하면 훨씬 맛이. 그래갖고 이 꺼내시면 이거 수저로 이렇게 덩어리를 깨주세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새우튀김 하기 전에 이 들어갈 소스에 들어갈 야채를 미리 썰어야 돼. 마늘을 꼭 넣으시는데 어떻게 하는가 하면 마늘을 빻아 넣는 게 아니고 썰어서 넣어야 맛있더라고요. 이렇게 썰으세요. 큰 거는 반 정도 쪼개 갖고 쓰시고요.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요. 저도 마늘 넓적하게 쓰는 거 이렇게 다졌다고 그러나 좀 엉성하게. 큰 거는 반 쪼개시고 이렇게.
마늘을 익어 놓으면요, 꽤 맛있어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다져서 놓으시고요. 그리고 양파도 반 개 정도만. 너무 많은 것보다 적당한 게 낫더라고요. 칼집을 내셔갖고 좀 굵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. 이건 청양고추인데요. 이 부분을 반 정도 쪼개셔갖고 좀 들어가야 약간 매콤한 맛이 있어요. 약간 아이들 있는 집은 이거 안 하셔도 돼요. 어른들만 있는 집은 더 매워도 괜찮거든요. 얼큰한 맛이 꽤 괜찮아요. 겨울이라서 청양고추가 그렇게 여름보다는 반밖에 안 맵거든요. 그러니까 한 네 개 정도, 열 마리 하면 한 네 개 정도 넣어도 아주 괜찮더라고요. 익으면 매운맛이 좀 줄어들잖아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. 그리고 파프리카, 노란 파프리카를 반 개 정도는 안 하셔도 되고요. 좀 적게. 이것도 이렇게 좀 큼직하게 이렇게. 빨간 부분도요. 파프리카 많이 먹으면 좋잖아요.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하셔갖고 익으면은 이게 좀 겨울 파프리카는 익으면은 좀 쭈그러드니까 너무 잘게 하지 말고 좀 섬득섬득하게 썰어 주시면 돼요. 사과가 집에 있으시면 이렇게 이것도 사과 넣은 거 안 넣은 거 맛이 좀 다르더라고요. 넣으면 훨씬 좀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맛도 있고요. 이렇게. 요거를 넣을 때 여기 넣지 마시고 따로따로 넣는 이유에서 요거는 좀 더 익혀야 되고요. 얘는 거의 안 익혀야 되거든요. 요렇게 해주시고요. 튀김을 하면은 바로 부어 갖고 먹어야 되기 때문에 탕수육 소스를 먼저 해놔야 돼요. 이렇게 불을 켜시고 물을 작게 잡을 거예요. 이렇게 물이 팍팍 끓으면은 요 정도로 여기다 뭐를 넣는가 하면은 매실을 요놓은 데다가 요게 소주잔을 한 세 컵 정도 돼요. 요 양이. 매실을 요만큼, 이게 그냥 일반 매실이 아니고요. 홍매실이라는 건데 홍매실은 좀 순해요. 달면서도 약간 부드러워요. 이만큼 다 넣으세요.
이건 사과식초인데 뭐 어떤 항아리 사과식초 진할 때 있고 안 진할 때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요번 건 항아리는 좀 연하더라고요. 그러면 요만큼 넣어보세요. 먼저 이렇게 신맛이 덜 나면은 또 더 넣으면 되니까. 근데 여기다가 시럽에다가 간을 전혀 안 하면 맛이 없어요, 어머니들. 간을 저는 뭘로 하는가 하면은 조선간장을 조금만, 요만큼만. 그러면은 단맛이 극대화돼요. 그 간을 들어감으로써 매실맛에 상큼한 맛이 좀 싫다 그러면은요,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설탕을 약간 넣으셔야 돼요. 저는 흰 설탕을 안 쓰고 항설탕을 정말 소량만 약간만 넣어주면 감이 요만큼만 넣어주면 가미가 돼요. 그러면은 부드러운 맛이 홍매실만 사용한 것보다는 약간의 부드러운 맛이 더 나거든요. 그러면 요렇게 해주시고요. 여기다가 우리 아까 도마도 있잖아요. 요거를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걸 좀 팍팍 끓이셔야 돼요. 이걸 완전히 좀 끓이고 나면은 간을 한번 다시 이렇게 보세요. 새콤하기도 하고 달콤하기도 하는가 그거를 보셔야 돼요. 이 도마도가 들어갔을 때는 얘가 허브리하게 끓였을 때 녹말을 넣으면 안 돼요. 좀 더 팍팍팍팍 끓이고 나면은 이 안 키는 맛이 생겨요. 여기다가 육수를 약수물 또 온데 육수를 이렇게 다시마 울리물을 해놓거든요. 요 물을 약간만 넣으시고, 그러면 여기다 녹말을 약간만. 옥수수 전분으로 하지 마세요. 그러면 맛이 없어요. 옥수수 전분으로 하면은 이렇게 쫀득거리는 맛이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감자 전분 백 퍼센트짜리를 꼭 좀 가격이 비싸더라도 그걸 사용하면 좋아요. 전분기를 너무 빡빡하게 하지 마. 요렇게 요 정도만 이렇게 다 되고 나면은요, 이렇게 여기를 옆으로 제껴 놓으세요. 그리고 이제 튀김을 할 거예요. 야채는 아직 안 넣을 거예요. 여기 하나 알려드릴 게 있는데요. 요 물이에요. 생수물인데 여기다가 튀김옷을 입혀야 되는데 그냥 맹물로 튀기면은 저는 베이킹파우더 사용 안 하거든요. 입히는 맛이 없어요. 그러면 이거는 맥주를 물에 한 십분의 일 정도? 너무 많이 넣으면 튀김이 검게 나오거든. 요렇게 해주시고 요 튀김옷에다가 조선간장으로 간을 약간만 하세요. 이렇게 조금만 소량만. 그리고 요 새우에다가 정종 있죠? 조금만 이렇게 묻혀주세요.
그리고 이렇게 묻혀주시면 요 물기가 생겼잖아요. 이거를 버려버리세요. 버려버리고 여기다가 튀김, 맥주 들어간 거를 조금만, 한 수저로 한 다섯 수저만 녹말을 한 주먹 넣으시고 이렇게 버무리세요. 저는 옷을 많이 입히는 게 싫어요. 새우 자체만 튀기면은 맛이 없어서 그냥 조금만 옷을 입히면 돼요. 그냥 옷을 그냥 말갛게. 탕, 우리 중국집에 가면 옷을 많이 입고 고기는 조금밖에 없잖아요. 그렇게 입히지 말고 약간만 입히세요. 약간만. 한 두 번 정도 연습해 보시면 금방 표시가 나요. 이렇게. 근데 녹말을 물기를 다 안 한 상태에서 기름에다 넣으시면은 기름 이거 다 저기 되거든. 녹말이 푹 젖어야 돼요. 됐어요. 요 정도 되면은 제가 너무 불이 세면은 이게 새우가 두꺼우니까 안에까지 익어야 되니까 너무 세게 나지 마세요. 넣을 때 이렇게 오랑지 부분을 세워서 튀기실 때는요, 이 새 이걸로 살짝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올려주세요. 다시 이렇게 넣어주시고. 그러면 튀김이 더 아삭아삭거려져요. 그걸 한 세 번 정도 하셔야 돼요. 어느 정도 튀겨지면 다시, 다시 이렇게 쓱 올려요. 다시 또 내려주고. 한 김 좀 나가고 나면 다시 기름에 잠복시키고요. 그러면 이게 꺼내놨을 때 그 머리 부분도 아삭아삭해지거든요. 천천히 불을 너무 세게 확 켜놓으면 이 옷이 다 타버리니까 은은하게 천천히 익혀놓으면요, 이 머리 부분은 이게 딱딱한 부분이 씹으면 아삭아삭해져요.
어느 정도 이렇게 익어가면요, 파 요 정도 한 칠 센티미터 잘라서 그냥 넣어주세요. 안 넣어도 되는데 요걸 파를 넣으면요, 이 튀김이 훨씬 맛있어요. 파 향이 튀김에 배더라고요. 근데 노리끼리 해지죠? 딱딱해지면서 이렇게 보면 아, 맛있겠어요. 이제 거의 노리끼리하게 익어서 보기 좋게. 그러면 머리 속까지 깨끗이 익었어요. 이 정도 되면 이렇게 하고, 파는 더 이렇게 익히면 이 기름이 세척이 돼요. 파는 좀 더 익혀 놔두세요. 이렇게 되고 나면 이것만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. 요렇게 담아 놓으시고요. 이제 여기 팍팍 끓이죠. 다시 아까 만들어 놓은 거 녹말도 들어가고 도마도 홀도 들어갔잖아요. 여기 이제 뭐 식초도 들어가고 홍매실도 들어가고 여기 들어갔잖아요. 간장도 조선간장 약간 들어가고. 요럴 때 여기다가 먼저 청양고추하고 마늘하고 양파를 먼저 넣으세요. 요거는 좀 폭 익은 게 맛있어요. 얘는 설 익으면 맛이 없어요. 요거는 좀 넣고 이렇게 팍팍 돌리세요. 좀 한 삼십 초 정도 끓이면 맛있더라고요. 마늘하고 양파가 어느 정도 익어야 돼요. 청양고추도 그렇고. 이렇게 보면 양파가 익으면 약간 멀겋게 돼요. 그게 느껴져요, 어머니들. 청양고추가 익으면 마늘은 고소해지고요. 청양고추는 매운같이 수, 그 소스에 탁 배기거든요. 여기다가 아까 야채 파프리카하고 노란 거하고 빨간 거하고 사과를 썰은 게 있잖아. 그걸 여기다 넣으세요. 요거는 파프리카는 거의 다 안 익히는 게 더 맛있어요. 사과도 그렇고. 한 번만 세게 다 됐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세요. 다 됐어요. 가족끼리 한번 드셔보세요. 되게 맛있어요. 뭐 이렇게 뭐랄까요. 술안주용도 좋고요. 애들 해주면은요, 밥하고요, 김치하고 주면은 애들 굉장히 잘 먹어요. 그리고 새우도 아삭아삭하고요. 우리 솔직히 이렇게 해서 호텔 같은 데 가서 먹으면 좀 가격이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음식 하셔갖고 가족끼리 이 정도 하면은 술 한잔 해도 되잖아요. 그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되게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